윤석열 때부터는 모든 게 법법법법법법해 지키지도 않으면서 저는 이재명 대통령의 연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연임이 필요하다.
다른 나라의 많은 사례를 보는데 정말 오 년 단기적으로 어? 깔짝깔짝 건드려 놓고 또 딴 사람한테 넘어가고 넘어가고 해서는 될 일이 아니고 상당한 정도의 연속성을 갖고 가령 외교부 장관이 한 십 년 하는 그런 나라로 단기적으로 좀 해야 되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우리는 독재의 장기 집권 그 두려움 때문에 오 년 단임을 만들었는데 제가 도저히 이해 못하는 게 있어요.
맞아요. 네.
이제 오 년 단임보다는 사 년 중임제를 합시다라는 얘기는 국힘을 포함해서 무르익은 얘기예요. 아마 이재명 정부 후반부쯤에 그에 따른 이제 이 안이 마련돼서 국민투표를 할 거예요. 국민투표가 뭐냐고. 국민이 선택하는 거잖아요.
아니, 그렇죠.
근데 그 선택지에서 왜 현역 대통령은 빼야 된다는 무슨 하늘의 명령이 있나? 어떤, 어떤 헌법적 절대적 뭐, 뭐가 있나? 그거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법, 법, 법 요새, 아, 이명, 저 이재명 정부 이전 이제 그 윤석열 때부터는 모든 게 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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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해 지키지도 않으면서 어디 그런 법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국민의 선택에 맡긴다고 하면 공화정의 제도를 바꾸면서 그 제도를 바꾸는 주역인 대통령도 선택지에 넣어야 맞는 게 아닌가 하는 거예요.
아니, 왜냐하면 그거 결정 자체가 그 현역 대통령 임의로 하는 게 아니고 국민이 투표해서 의견을 물어본다는 것도 아니고 전제라는 대전제라는 것은 국민이 원하지 않으면 현역 대통령이 그 선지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겠죠, 당연히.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그런 조건인 것 같은데.
제가 그 막 정치적 관심이 많아서 이재명 지지를 해서 이재명이 계속했으면 좋겠다 요따구로 정말 좁쌀처럼 작은 생각으로 그런다고 생각하시면 너무 슬퍼요. 그거 아니에요. 한 존재는 시대가 만드는 건데 솔직히 김대중 같은 사람은 어마어마한 이제 능력이 있을 법했는데 너무 노쇠한 시기에 역사의 이, 이 배경 때문에 이른이 넘어서 너무 노쇠한 시기에 오 년 단임을 했는데 그걸만으로도 많은 싹을 어, 틔웠는데 지금 한 나라를 일으켜 세워서 다음 단계로 나가는데 그 주역이 될 리더 한 사람이 만들어지기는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음, 맞아요. 네. 음,
너무나 어려워요. 다른 말로 하면 이재명 같은 존재가 우리 역사에서 또 한 번 키워지고 던져져서 활용될 그럴 일이 너무너무 바늘구멍처럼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란 무엇인가라고 저는 늘 표현하는데 누구인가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역사의 한 그 어, 어떤 그, 그 어떤 추상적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네.
역사의 담지자 같은 거죠.
그가 오 년 하고 그리고 사 년 중임이니까 팔 년 더 하면 십삼 년이에요. 그 정도로 이 나라를 만드는 기회를 줘야 된다.
음.
그러면 민주당 지지자를 포함해서 그냥 막 우려와 반론 막 쏟아지고 알아요.
<laughs> 네.
그래, 난 모르겠어. 어떻게 법으로 처리해야 되는지. 근데 그 가장 상위에 국민 의지가 있지 않는가?
네.
왜 이 시점에 그런 얘기를 해갖고 괜히 정부 곤란하게 만들어요? 이 소리도 떠올라. 그런데 내가 살아있어서 저는 올해 올 초에 암수술을 했어요.
네. 알고 있, 저는 개인적으로 알고 있었죠.
예, 어, 옛날 같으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냥 살아났어. 그렇다면 내 목숨이 붙어있는 한 내가 속한 나라에 어, 내가 충심을 당해서 기여할 게 있다면 무엇일까 생각하면 바로 그거예요.
음.
이재명 같은 대단히 특출하게 정말 등장하기 어려운 존재를 우리가 적어도 십 년 이상 써먹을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 거기에 앞장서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연임이라는 그런 제도에 대해 사실은 이게 생각해 보면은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서 관찰이 되는 게 정치학적으로는 미국식 민주주의가 연임제를 채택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중간에 휴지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건데, 묘하게 지금 한국 사회에서 그런 미국식 민주주의를 차용하자고 하면은 보수가 쌍수를 들고 <laughs> 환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그렇지 않은 현실이 엄연하다는 게 약간 어색하게 느껴지거든요.
뭐 그렇게 기술적으로 들어가면 그 문제가 많다는 백 가지 천 가지가 나와요.
네.
그러니까 그 백 가지 천 가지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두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재명이 상당한 정도 기간 한국을 맡아줘야 한다는 전제가 우선 확신이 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아, 본인의 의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 의지가.
예, 우, 우리의 의지. 어, 이 대통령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우리의 의지. 우리 국민들의 의지가 모인다면 제도는 거기에 맞춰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국민투표라고 하는 결정적인, 어, 그 자격 요건을 만들 배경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네. 아마도 이제 그 선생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저도 이제 방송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이렇게 그 커뮤니티나 댓글의 의견들을 관찰하다 보면 그런 의견을 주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많습니다.
그런 상황이라는 걸 제가 좀 소개를 좀 해드리는 거고, 그런 배경에는 아마도 이재명 정부가 유월 대선을 통해 출범한 이후에 달라진 대한민국을 보여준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확신 때문에 그런 것 같고, 특히나 보면 첫 번째로는 정규재 그 전 한국경제신문 주필 같은 분도 얘기하지만 정말로 공조직이 살아나고 있다.
많아요.
완벽하게 바뀌고 있다. 이런 얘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 저도 많이 하는 얘기인데, 저도 정규재 주필의 얘기를 어, 어디서 들었는지 읽었는지 하여튼 접하고 맞아. 굉장히 동일해서 이제 그 양반 얘기를 많이 옮기게 됐는데, 이 한국의 모든 공적 조직이, 어, 정말 흐트러졌다가 제대로 가동되는 <coughs> 상황을 만들었다. 이거는 그 <coughs> 이재명 대통령의 행정가적 어, 역량이 발휘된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전 거기다 뭘 보태고 싶으냐면 그랜드 비전을 전 국민이 내면화한다는 일, 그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아, 그랜드 비전.
예. 그러니까 우리는 각 개인으로 살잖아요. 이해관계도 다르고 욕망도 다르고 심지어 미래에 어땠으면 좋겠다도 정반대인 수가 많아. 그런데 어떤 역사의 줄기에서 어, 거대한 인간 집단이, 우리로 치면 한국인들이 강대국으로의 전환에 대한 그랜드 비전을 갖고 움직여 본다면 그 사회는 지금 도달한 수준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음.
진짜로, 진짜로 뛰어가요. 거기에 이제 선도자가 대통령 직위라든지 누가 있는 거고. 그런데, 어, 이재명 정부가 수립돼서 육 개월 만에요. 어, 그랜드 비전에 가까운 그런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옵니다. 일단, 어, 뭐, 이건 뭐, 술자리에 가면요. 한 다섯 팀이 앉아있으면 세 팀은 그 얘기하고 있어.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어, 맞아요. 예.
에이아이에서 세 번째 에, 규모의 나라가 된다는 게 어떤 어마어마한 의미인지 뭐 제가 여기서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 어마어마한 다른 변화가 생겨난다는 건데, 어, 그 밖에도 이제 남북 개선에, 남북 관계 개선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통찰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들 비밀인 양 뭐 말도 못하는 그 공화국제, 그거는 물론 많은 시간이 걸려야 되지만 뭐 몽골과의 관계 설정, 하여튼 여러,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네.
하여튼 근데 한국, 한국이란 나라를 적어도 그러니까 뭐 그냥 아주 쉬운 비유로 들면 프랑스나 독일이나 영국 정도 되는 위상의 나라로 전환시키기, 물적 조건은 돼 있는데 발언은 상, 발언권은 상당히 낮고 나라의 위상은 굉장히 쪼그라들어 있는 옛날 상태인 것을 확 탈각시켜서 어, 당연한 선진국, 당연한 강대국의 일원이 되는 그 모습을 아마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게 그랜드 비전인데 이재명 정부 기간에 가능할 것이고, 제가, 어, 조금은 더 집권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 년 안에 될 수는 없는 과제예요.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저는 그랜드 비전 말씀하시니까 일단은 그 박정희 정부 때는 그 조국 근대화라는 그랜드 비전이 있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님 같은 경우에는 행동하는 양심이라는 표식이 따라다녔던 것 같고, 그렇죠.
예. 조국 근대화. 조국 근대화. 예. 그건 이제 민주화 쪽 얘기고 제이건국.
그렇죠. 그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때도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산업화 민주화를 지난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서는 그 이재명 정부 국민주권 정부를 표방하고 나서긴 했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새로운 성장 담론이 담긴 그랜드 비전이 필요하다는 게 선생님 생각 아니십니까?
그럼요. 그렇죠.
네.
나라의 위상이 바뀌는 것.
이미 많은 부분에서 바뀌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고, 그다음에 특히나 어, 정부의 관리들, 국회의원들, 이들이 이 국제관계, 우린 너무나 많은 교역을 하는 나라예요. 정말 우리나라 규모에 비해서 그냥 어디 볼리비아 한 구석에서도 한국 어, 구, 저 기업이 가서 뭐 하고 있다고. 달라져야 돼요.
음.
인식이 달라져야 되고 우리의 위치가 달라져야 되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생각할 때 모습이 달라져야 돼서, 그래서 중국을 대할 때, 미국을 대할 때, 그리고 옆 나라 일본을 대할 때 이전과는 다른 모양새가 필요하다.
연임해야 된다는 댓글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서 이게 제도적으로 불가능한 것인데 왜 이렇게 이재명 대통령 연임해야 된다, 오 년은 짧다 이런 것들이 식지 않고 특히 한중정상회담하고 나니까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한다고. 어떻게 평가하세요?
저도 그냥 평가보다는요, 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의 생각을 들려주면요, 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을 하신, 한 이삼십 년 하신 것 같다라는, 너무 잘하십니다.
네.
기대 이상으로 잘하십니다. 특히 저는 저는 국내 정치보다는 되게 골치 아프고 하니까요, 국제관계를 위주로 바라보는데 지금 그 중국 관계도 그렇고요, 미국 관계, 일본 관계도 쉽지 않은 것을 잘 풀어나가고 계십니다. 물론 옆에서 외교 관련된 보좌진들이 그만큼 잘 어드바이스를 하고 하겠습니다만 지도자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바로 전임 대통령하고 비교해 볼 때 아무리 좋은 정보를 주고 좋은 자료를 주고 한다 하더라도 장, 당신이 그걸 소화하지 못하면, 활용하지 못하면 무용지물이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재명 대통령 같은 분이 지금 상태를 하면요, 뭐 아직 칠 개월 정도밖에 안 지났지만 더 계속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일본의 아베, 우리한테는 별로 안 좋은 이미지지만 일본을 잘했기 때문에 일본의 아베 수상도 십 년 이상 집권했고, 독일의 메르켈 총리 같은 경우 십칠 년, 십팔 년 정도 집권했지 않습니까? 싱가포르의 리관유 전 수상 같은 경우도 십육 년을 집권했지 않습니까? 잘하면은 그만큼 기회를 더 주는 것도 저는 좋지 않겠나. 물론 제도적인 측면이 아직은 쉽지 않습니다만 저는 정말 잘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교수님 정치학 전공이고 저도 정치학 전공이고 박사시고 제가 박사 수료를 했고, 그런데 이제 제도적으로 대한민국에서 대통령 연임을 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런 시도를 하지도 않겠지만 왜 국민들은 이렇게 연임을 해달라고 하는, 이거 역대 대통령이 이런 분이 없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식지 않는다는 것은 실제 제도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것이 아닌 줄 알면서도 연임하는 방법을 찾아보자라고 하는 이 현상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느냐. 왜냐하면 국민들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헌법이 오 년 단임제로 되어 있는 대통령이 어떻게 연임을 합니까? 이거 헌법 개정을 한다 하더라도 소급 적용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안 될 것인데, 그리고 제가 이제 심지어 이런 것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임기를 끝내고 사 년 중임제로 바꿉니다. 그러면 일 년, 사 년이 지나고 나서 그 뒤에 대통령이 될 수 있느냐? 그것도 헌법학자한테 물어보니까 불가능하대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게 정치적 또는 제도적 불안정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죠. 야, 푸틴은 총리했다 대통령했다 총리했다 대통령했다 막 바꿔가면서 뭐 메드베데프입니까? 이쪽하고 왔다 갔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 것이 안 되냐라고 하니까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불가능한 것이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연임 연임을 외치는 이제 또는 그렇게 바라는 국민들이 진심이든 아니면은 진짜 제도를 바꿔서 하자고 하는 이성적 판단이든 있다는 것은 좀 특이한 현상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전 지금같이 이재명 대통령이 잘 하시면요, 저는 후자를 지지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불가능이라는 것은 다친 사람들한테만 해당되는 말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선례 없다? 선례는 만들기 나름이지 않습니까? 정말 잘하는 사람인데, 정말 괜찮은데 인간이 잘 살기 위해서, 국가 운영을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더 편하게 지내기 위해서 만든 그 제도에 의해서 못하게 된다는 것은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 제도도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습니까? 물론 엄격한 아주 준엄한 절차를 걸쳐갖고 해야겠습니다만, 저는 바로 만들었던 그 상황을 상정하지 못한 상태에서 만들었던 그런 제도 때문에 그 다음에 새로 생겨나는 것도 다 못하게 된다는 것은 그것도 현명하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정치학자고 실제 이제 대학 교수를 하셨지 않습니까? 또 일본서 공부하셨고 미국도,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는 아예 이제 거기서 대학 교수를 십삼 년 정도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제 이 말씀은 제도를 바꿔서라도 이재명 대통령이 연임할 수 있는 것을 일단 가능성의 영역으로 현실적으로 열어놓고 한번 검토해 봐야 된다는 걸로 이해를 해도 되겠습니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제가 생각할 때 외교 문제에 관한 한 정말 잘하십니다. 생각 이상으로 잘하십니다.
네. 근데 저는 이제 오히려 그 문제만큼은 누가 이렇게 꺼내서 공론하는 순간 이게 죽도 밥도 안 될 수도 있다. 우리가 만들어 놓은 민주주의 제도의 틀을 이재명 대통령을 위해서 바꾼다라고 일단 치환돼서 사람들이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엄격한 절차를 만들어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것 때문에 절대적으로 안 돼. 인간이 절대적이지 않은 존재이고 불완전한 존재인데 어떻게 절대를 말하고 백 퍼센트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필요하다면은 일본도 바꿔서 했고 메르켈 총리도 바꿔서 했지 않습니까? 푸틴 대통령에 대해서는 뭐 우리 사회에서 뭐 음, 그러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저는 한번 만들어 놓은 것 거기 계속 짜 맞춘다라는 거.
부정적인 시각이 많으니까.
그 만든 시점에서는 이와 같은 현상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텐데요. 앞으로도 이것이 더 나타나면 계속해서 안타까운 손해만 볼 것입니까? 그러니까 안타까운 기회를 계속 놓치기만 할 겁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워낙 출중하게 잘하는데 사실 민주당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집권 여당 쪽에서 자기 대권 주자나 이런 사람이 명확하게 부상을 하거나 이러면 이런 좀 현상이 좀 줄어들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대통령 시간인데다가 워낙 그 국정 운영을 탁월하게 잘하는 것까지 섞여 있고 다른 주자들이 잘 보이지 않는 거예요. 또 민주당도 지금 막 여러 가지 내용에 휩싸여 있지 않습니까? 뭐 공천 문제, 그 다음에 뭐 뇌물 문제, 그리고 당 내에서도 뭐 이런, 야 이거 맞나? 이거 뭐, 뭐 역량 이거밖에 안 돼. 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니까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국민들의 의존도가 좀 더 높아지고 있어서 작용과 반작용이지만 특이한 현상이긴 하다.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이런 논란을 오히려 주도적으로 좀 해소하려면 자기 대권 주자가 되든 또 민주당이 훨씬 더 좀 건강하게 갈 수 있는 구조를, 물론 대통령이 이제 하는 것은 한계가 있지만 집권 여당 내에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민주당도 제대로 좀 가야 된다, 뭐 이런 신호로도 익히고, 어쨌든 민심은 민주당을 보고 지금 찍어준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보고 민주당 네. 후보를 지지했다고 보면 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이런 이제 의존, 이제 기대를 좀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 의존적 현상이 생기는지를 좀 냉정하게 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판단이 드네요.
잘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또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단임해서 헌법을 바꾸고 뭐 하기 쉽지 않지만 다음에 또 이와 같은 걸출한 인물이 등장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을 생각해서라도 이번 기회에 적어도 안 되면은 이번에 그 단임제를 갖다가 뭐 중임제로 바꾸든가 내각제로 바꾸든가 이런 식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고려해 나갈 필요도 지금, 지금 시점에서 정말 잘하시니까 그런 준비도 해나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런 이제 좀 도발적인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본 것은 하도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 중국 방문을 계기로 뭐 댓글로는 너무 잘한다, 뭐 잼통령이라고 하고 뭐 여러 이제 지금 닉네임까지 있지 않습니까? 별명을, 별칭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연임해야 된다, 연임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하도 많이 쏟아져서 아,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얘기를 해봤는데 시청자 여러분도 자유롭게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이 정답이다 아니다라고 하기 전에 이런 현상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한번 지켜보고 분석하고 평가 판단해봐야 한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예.
하나만 얘기할게요. 저는요, 저는 대한민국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십여 년 동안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니고요. 저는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대한민국만을 위하는 대한민국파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바라볼 때 이재명 대통령 잘하십니다. 정치 전략적인 걸 떠나서 잘하십니다. 저를 갖다가 중국을 얘기한다고 좌파다, 저는 뭐 어떻게 하지만 그건 바보 같은 당신들 막, 막힌 사고에서 나오는 것이고, 저는 대한민국 한 사람이 국민으로서 이재명 대통령님 좌파 출신이고 우파 출신과 관계없이 잘합니다. 그래서 잘하는 분들이 앞으로 더 나타날 것도 대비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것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우선 거점 공관 체제로 재편은 어, 재외공관을 거점 공관 체제로 재편하고 공관 인력을 효율적으로 재배, 재배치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운영 방식을 과감히 혁신하겠습니다. 아, 그 연장선상에서 어, 부산 엑스포 때 약속을 했던 열두 개의 공관은 지금 상대부 관계의 관계를 고려해서 주 별도를 보고 드리겠습니다만 대폭 어, 어, 혁신하겠습니다. 다음 자료 이 페이지입니다. 어, 재외공관과 현지 진-, 네.
잠깐만요. 이, 뭐, 아니, 뭐 장관님의 문제는 아니고, 이 자료 있잖아요. 이거 누, 누가 지금, 저, 틀고 있어요? 이 자료. 좀 정성스럽게 하세요. 그리고 이게 다 우리 국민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자기한테 이해관계 있으면 들여다보고 싶은데 이렇게 무성의하게 하지 말고요. 그리고 카메라도 가끔씩 내용을 좀 찍어주세요. 좀 볼 수 있게. 예. 그리고 앞으로 요 보고도 요 좀 여기 맞춰가지고 저 스크롤 지, 저 통제하시는 분 잘, 잘 좀 볼 수 있게.
네, 제가
뒤에는 특히 이 내용이 구체적인 내용들이 들어있잖아요.
네.
예, 그거는 이렇게 캡처해서 볼 수 있게 좀 잘 좀 찍어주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어, 그